아이 부끄러워. 어떡하지? <laughs> 여러분, 오늘 영상은 얼굴에 무슨 짓을 할 거기 때문에 생얼로 촬영을 진행하고 있는 점 먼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사부작 사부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응입니다. 보시다시피 맨 얼굴이고요. 오늘은 속눈썹 파마를 해볼 겁니다. 제가 사실은 곱슬이 굉장히 심한 편인데 그래서인지 속눈썹도 곱슬이에요. 속눈썹이 곱슬이라는 얘기 처음 들어보셨죠? <laughs> 놀랍게도 그 사람이 여기 실존하고 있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뭘 하진 않았는데도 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평소에는 뷰러도 잘 안 하고 마스카라도 잘 안 하고 다니는 편이에요. 근데 왜 속눈썹 파마를 굳이 하느냐? 유튜브를 보는데 브로우 펌이 유행을 한다는 거예요. 이 파마도 속눈썹 파마액을 이용해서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겸사겸사 속눈썹 파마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다음 영상은 눈썹 파마하는 영상이 올라갈 거예요. <laughs> 염상? <laughs> 네이버 쇼핑에서 시켰어요. 필요한 툴까지 다 이렇게 들어있게 배송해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구매했고요. 뜯어보니까 이렇게다가 설명서까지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적혀있는 설명서대로 한번 따라해보려고요.
사부작 사부작.
시작하기 전에 일단은 제 지금 속눈썹을 보여드릴게요. 먼저는 이 프라이머로 속눈썹의 유분기를 제거하면 된다고 합니다. 시술 전에 뷰러로 속눈썹을 한번 찝어주면 좋다는데 저는 굳이 찝을 필요는 없겠죠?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볼게요. 뭔가 화한데 이거? 다른 영상 보니까 눈두덩이에 살이 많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고 하면 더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속쌍꺼풀이어갖고 살이 좀 많아서 고정을 해주려고요. 전용 테이프 같은 게 있는 것 같던데 저는 그런 게 없어갖고 약국에서 스포츠 테이핑하는 테이프를 사왔어요. 이거 갖고 되겠지? 응? 뭔가 이상하게 붙인 것 같지? 내 눈두덩이 살이 테이프를 이겨버리는데? 응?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안 하는 거보단 낫겠죠? <laughs> 이렇게 사이즈별로 롯드가 들어있는데 저는 이 중에 제일 작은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 두께가 제일 얇은데 요거가 제일 바짝 올려줄 수 있을 것 같아갖고 제일 작은 사이즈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풀을 이용해서 이 롯드를 눈두덩이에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속눈썹 가까운 데부터 붙여주래요. 오케이, 한번 해볼게요. <laughs> 웃으면 안 되나? <laughs> 이렇게 속눈썹이랑 가깝게 툴이 이렇게 들어있고 요거가 속눈썹 빗이래요. 그래서 요걸로 이렇게 빗어서 눈에다가 글루로 붙이라고 합니다. 근데 속눈썹 왜 이렇게 세냐? 하나도 안 붙는데? <laughs> 오, 이제 좀 붙는다. 오! 일단 이렇게 다 붙긴 했거든요. 펴준 형태대로 펌이 되니까 바르게 피라는데 스크류 브러쉬 같은 걸로 빗는 게 더 잘 빗길 것 같아요. 일제 속눈썹에 고르게 도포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거 엄청 파마약 냄새 난다. 그리고 9분 정도 기다려주면 된다고 하네요. 9분 기다리면서 여기 아래 언더 속눈썹도 한번 해볼까 봐. 제가 눈두덩이 살이 진짜 많긴 한가 봐요. 쌍꺼풀 엄청 짙은 애 같네 이러니까.
사부작 사부작.
이제 위쪽에는 9분이 지나가지고 일제 지우고 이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를 바르고 나서는 8분 기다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사부작 사부작.
물티슈로 닦아냈고요. 마지막 3제, 요거는 에센스라고 해요. 그래서 요거 바르고 1, 2분 기다려주면 된다고 합니다.
사부작 사부작.
오, 장난 아닌데? 대박인데? 벌써 차이가 느껴지는데? 이 끈끈이가 생각보다 안 지워진다. 그 풀 느낌이 아직도 있어. 헉! 세상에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차이가 느껴지죠? 개쩐다. <laughs> 오, 장난 아니다. 오, 엄청 올라갔어요. 아까 하면서 언더도 같이 했잖아요. 확실히 여기가 조금 더 내려와 있는 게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반대쪽도 마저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사부작 사부작.
짜잔! 양쪽 다 파마를 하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조금 과한가 싶을 정도로 바짝 올라갔는데 생각보다 드라마틱하게 잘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파마를 하면서 느낀 거는 속눈썹을 붙일 때 모양을 잘 잡아서 붙여야지 그대로 이제 파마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요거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여기 붙일 때 조금 더 세심하게 붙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가성비로 따져보면은 지금 요거 하나 가지고 위랑 언더까지 했는데도 반씩 남았어. 대신에 이제 하나하나 해야 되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는 거, 그거 단점. 그리고 좀 겁나긴 해요. 아무래도 눈에다 하는 거니까. 그거 말고는 뭐 그냥 기다리기 좀 심심한 거? 근데 귤 하나 까먹으면 금방이더라고. <laughs> 그래서 요렇게 오늘은 속눈썹 파마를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은 눈썹도 파마를 해볼 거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혹시나 원하시는 사부작 있다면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보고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이전에는 속눈썹이 3D였는데 지금 완전 2D처럼 그냥 <laughs> 아이라이너로 이렇게 그려놓은 것 같이 돼버렸다. <laughs>